피카츄 안녕!
진라면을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춤을 추면서 기다려요. 오랜만인가? 으, 이 영상은 꼭 저녁에 올려야겠구만. 하하하하하. 삭삭.
지금 방인데 방에 바람이 엄청 선선하니 좋게 불어요. 되게 시원해요. 원래 여름에는 사실 편집하고 촬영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딱 지금 여름은 아니지만 이런 바람이 불어주니까 너무 기분 좋게 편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러다가 저거 커튼 다 빠져가지고 앞에 있는 거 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. 피카츄 안녕!
안녕하세요. 고수입니다. 씻고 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산책을 하고 와가지고 약간 땀이 좀 찝찝해서 씻고 왔어요. 편집을 하다가 오늘 올릴 일상 영상을 가편집을 거의 다 끝냈고요. 이제 뭐 자막이나 이런 작업하고 업로드하면 되고, 내일 일상 하나 더 편집하고 뷰티 채널 영상 하나 편집하고 업로드할 수 있으면 오늘 업로드하는 게 저의 오늘 목표입니다. 제가 너무 이제 쉬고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 스케줄에 다 맞춰줄 수가 있는 형편이었어가지고, 형편? 전전주 한 이 주 전까지는 약속을 정말 많이 잡았었어요. 약속을 되게 많이 잡아서 무조건 그 사람 스케줄에 맞춰서 나가고 평일에도 나가고 주말에도 나가고 이런 편이었는데, 약속을 너무 많이 잡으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일, 제가 해야 될 일을 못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최대 약속 두 개 정도만 잡는 걸로. 아주 불가피한 경우에는 또 약속을 잡을 수 있겠지만 최대 최소 두 개 약속만 일주일에 잡기로 결심을 하고 집에서 되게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고 뭐 취업도 네, 거들떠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또 먹고 살 궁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빵! 그리고 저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노력을 해야죠. 음. 산책이라던가 뭐 커피를 마시러 간다던가 책을 읽는다던가 뭐 이런 것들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목표가 생겼어요. 제가 늘 여름 때가 되면은 여름께 몸이 되게 많이 아팠었어요. 막 수술도 받고 몸이 아파서 막 먹던 약도 끊어보고 막 이런 되게 다사다난한 항상 여름을 보냈었는데 올해 여름에는 아프지 않기 위해서 좀 건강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운동도 좀 하고 밥도 잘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말처럼 쉽지 않네요. 오늘도 미세먼지가 엄청나다고 해요. 근데 제가 산책을 하고 왔거든요. 샤워를 그렇게 막 할 만큼 주룩주룩 땀이 난 건 아니었지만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밖에 날씨는 되게 좋은데 나갔다 들어와서 미세먼지 최고치였다 이런 얘기 들으면은 좀 되게 찝찝하더라고요. 사, 저도 사람인지라. 지금은 저만 쓰고 있는데 다음에 혹시 재구입을 하게 된다면 엄마에게도 선물해줄 의향이 있어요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간편해요. 간편하게 촉촉함이 충전이 돼요. 이것만 바르고 좀 장시간 흡수시켜놔도 괜찮은 정도? 올리고 나서 바로 뻑뻑해지는 제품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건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되게 좋아요. 세럼. 제가 한동안은 일상 채널 편집하는 데만 너무 집중해가지고 일상 영상을 많이 못 찍었더라고요. 또 요즘엔 또 많이 조심스럽게 찍고 있기도 하고 옛날처럼 그냥 이렇게 소소한 거 찍고 있습니다. 살살 하고 있습니다. 살살. 근데 저는 되게 이상하게 세게 안 두드리면 쾌감이 없어요. 세게 두드려야 돼! <laughs> 저번에 남자친구랑 통화하면서 화장을 하고 있었는데 얼굴을 뭐 그렇게 세게 두드려? 이러길래 얼굴 작아지려고 두드리는 거야! 라고 했죠. 비겁한 변명이었죠. 비겁한 변명입니다. 아무 말 대잔치? 천도? 천도? 창문 열어놓고 싶은데 창문 열어놓으면 시원하거든요, 아까처럼. 근데 아까 방금 인스타에서 미세먼지 글을 봐가지고 못 열겠어요. 다 말라졌나요? 근데 또 약속이 없으니까 뷰티 영상 잘 촬영 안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약간 기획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좀 최대한 더빙으로 하려고 해가지고 말을 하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가야 찍을 수 있는데 제가 피부 관리를 소홀하게 했더니 영상에서 드러나더라고요. 제 피부가 썩어가고 있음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노랑통 연고 거의 다 썼죠? 이게 한 통 더 있는데 그 한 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효과가 살짝 있는 것 같긴 해요. 아예 없는 것 같진 않거든요. 근데 저는 워낙에 여드름이 자주 났다 자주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그 효과를 볼 틈이 없죠. 근데 확실히 바르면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이게 안 맞는 사람도 봤어요. 막 간지럽다고 바르면 따갑고. 여러분들도 조심해서 쓰세요. 이건 화장품이 아니라 의약품이니까. 저도 이거는 여드름을 짠, 짠 곳에는 바로 바르지 않아요. 이게 뭘 아물게 해주려는 연고가 아니라 그 상처, 흉터라고 해야 되나요? 자국. 그런 거를 없애주려고 하는 거니까. 근데 얼굴 전체가 그 자국이라 지금 전체적으로 바르고 있죠?
자기 전에 바르고 자면 좋습니다. 까먹지 말고 바르면 돼요. 그다음에 저는 차를 마실 거예요. 요즘 혁오의 톰보이라는 노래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되게 잘 듣고 있습니다. 어제 노래방에서 불러봤다가 실패했지만 그 노래는 약간 술 먹고 친구들이랑 가서 불러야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어제는 술을 안 먹었었기 때문에. 예전에는 술 먹으면 무조건 노래방이었는데 요새는 노래방 갈 사람이 있긴 있죠. 도도랑도 옛날엔 노래방 진짜 자주 갔었는데 도도가 또 노래를 진짜 잘 부르거든요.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그래서 저랑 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빠가 차 끓이는 물은 너무 많이 끓이는 거 아니라 그래서 엄청 조금 끓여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날이 더워져서 뜨거운 거 싫어! 우엉차. 우엉, 우엉. 우엉차를 따를 때는 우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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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엉. 아, 고소한 냄새나. 누룽지 냄새가 나요. 물을 가득 넣어서 한 번 우려 먹어요. 두 번 우려 먹으려고 했는데 잘 안 우러나더라고요. 물이 많아서 그런지. 그럼 저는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엉차 마시면서. 우엉, 우엉. 음, 맛있겠다. 제가 요새 들어서 밥을 잘 안 먹어가지고 오늘은 진짜 밥을 먹으려고 했거든요? 별로 밥이 없는 관계로, 아니 밥은 있어요. <laughs> 밥은 있는데 반찬이 없는 관계로 정말 이러면 안 되지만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. 쭉쭉쭉쭉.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진라면. <laughs> 진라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라면밖에 없네요. 아니 집에 반찬이 두부밖에 없어. 이건 뭘까요? 행복한 콩. 아무튼 빵을 먹을까 라면을 먹을까 <laughs> 둘 다 굉장히 저에게 해로운 것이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좀 포만감을 주는 걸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낮에 빵 먹었어. 저희 집에서 가장 작은 냄비. 짠짠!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라면이 굉장히 밍밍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이 밍밍한 맛이 싫은데
좀 어차피 라면은 음, 케바케, 어, 취바취, 취향 by 취향이니까 진라면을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익숙한 소리. 계란, 김치. 스프를 먼저 넣고 이게 공기를 이렇게 넣으라고 했어요. 공기를. 공기를 착! 탁 탁 탁 탁 탁 탁 탁. 이 티셔츠는요, 작년에 유니클로에서 <laughs> 구입을 했는데 저번에 염색할 때 입어가지고 망했어요. 끓어라! 끓어올라라! 물이 끓어요! 면을 넣어요! 착! 착! 비닐봉투를 접어요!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스프 봉지에 넣어요! 뒤처리가 깔끔해요. 아, 뜨거워. 김치를 넣어요! 김치는 다시 넣어줘요. 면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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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헤이 헤이. 제가 라디오 한번 할 때 들었다 놨다를 틀어달라고 하신 분이 있었는데 가끔 신청곡도 틀어드린답니다. 짤 것 같아요. 물을 더 넣어요. 계란을 넣어요. 계란을 넣고 불을 세게 틀고 뚜껑을 닫아요. 하! 춤을 추면서 기다려요. 후! 맛있겠다. 아, 이 소리 소리. 아, 김치 냄새 푹 올라오고요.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헤이.
맛있겠다. 자하, 자, 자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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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하. 맛있겠다. 이놈의 고추장은 맨날 나오네, 영상에. 맛있겠다. 라면 되게 오랜만에 먹어봐요. 오랜만인가? 으, 너무나 맛있을 것 같은 것. 음, 음, 김치, 김치, 김치 냄새. 수란처럼 익은 이 계란, 자작한 국물. 너무 맛있겠다. 여러분, 이 영상 보고 라면 끓여 드시는 거 아닙니까? 이 영상은 꼭 저녁에 올려야겠구만. 하하하하하. 삭삭. 음, 이 김치를 올려서 안 먹고 이렇게 계란, 아니, 라면에 넣어 먹으면 약간 그 뭐라 그러지? 그 김치만두 같은, 김치만두에 들어있는 그런 김치 맛이 나서 너무 좋아요. 음. 근데 좀 짜다. 국물 더 넣었어야 됐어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그거 보면은 라면 끓여 먹는 분들이 그렇게 많았다면서요. 맨날 라면 먹는 거 나와가지고. 오늘 제 영상을 보고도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? 라면. 아, 이러다가 라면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. 수염. <laughs> 수염. 어, 이제 몇 젓갈 안 남았다. 음, 얼마 안 남았어. 계란 남았다, 이제 계란. 아싸, 계란. 보실래요, 계란? 계란! 엄청 탱실탱실.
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제가 너무 아, 아 거려가지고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. <coughs> 매운 거 먹을 때 좀 소리를 많이 내요. 음, 계란. 제가 원래 라면을 진짜 못 끓이거든요. 가족들이 제가 끓인 라면 안 먹어요. 근데 저도 제가 끓인 라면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자꾸 근들근들 거리네. 오늘 맛있네요. 음, 맛있어. 끝. 나이 스물일곱 살 먹고 라면 하나 잘 끓일 줄 알아야지. 음. 아하. 아하. 역시 마지막은 계란으로 꾸미는 거죠. 음, 반숙 반숙. 난리 난리. 계란. 스트레스 확 풀리는 것 같아요. 얼굴 막 빨개진 거 봐. 설거지! 진짜 빨리 먹었다. 엄청 빨리 먹었어요, 진짜. 여러분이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로 빨리 먹었습니다. 설거지까지 끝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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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, 배부르다.